안녕하세요. 은하 스타입니다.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웅님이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아침에 이찬원님 확진 소식에 어찌나 놀랐는지 영웅님도 걸리면 어쩌나 노심초사를 하며 걱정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막 목이 메이고 떨리고 하더라고요. 일을 하는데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지금 몇 시간 동안 어떻게 보낸지도 지금 생각이 잘 안 납니다. <laughs> 영웅님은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죠. 10년 감수했다는 말이 이럴 때 쓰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절친한 동생 찬원님이 확진 판정을 받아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죠. 우리 영웅님이 아끼는 동생 찬원님 하루빨리 쾌차하시길 기원합니다. 영웅님도 얼마나 걱정이 많았을까요? 지금 영웅님은 음성 확정이 됐지만 동생 찬원님 생각에 마음이 아플 겁니다. 찬원님 빨리 완쾌하시고 우렁찬 목소리로 영웅님과 함께 방송에서 다시 좋은 무대를 보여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2020년 유튜브 국내 최다 구독자 수 증가 채널 탑10의 순위가 발표가 됐는데요. 여기에 우리 영웅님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 올해 영웅님이 유튜브 채널 100만 구독자를 달성했는데요. 이렇게 국내 최다 구독자 수 증가 채널 탑10 안에 이름이 들어서 너무나도 기쁘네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2020년 유튜브 국내 가장 많이 성장한 채널 탑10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표를 같이 보실게요. 2위에 영웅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연간 성장률이 200% 이상 채널 이렇게 적혀 있고요. 또 국내 구독자 수 변동 기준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이런 기준으로 탑10이 선정이 된 거죠. 2020년도 통계를 유튜브 측에서 내서 차트화하여 공식 발표를 한 자료인데요. 이렇게 탑10 안에 영웅님의 이름을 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그리고 축하할 일이죠. 영웅님의 2021년도 유튜브도 너무나도 기대가 되네요. 제 채널 추천에 보면 영웅님 채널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영웅님 채널로 가서 영웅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번 사랑의 콜센터에 나온 예은 양 기억하시나요?
영웅님의 팬이자 뇌병변 투병으로 인해 현재 재활훈련 입원 및 치료를 하고 있는 7살 예은양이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웅님과 영상통화를 하고 영웅님이 예은양을 위해 바램을 열창했죠. 영웅시대에서 사랑의 콜센터 감동 사연의 주인공 예은양을 위해 특별한 후원을 선물했습니다. 당시 영웅님이 진심을 다해 부른 바램 영상은 공개된 지 보름여 만에 지난 2일 오후 네이버 TV 기준 13만 뷰가 넘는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영웅님은 자신의 영원한 팬을 약속한 조예은 양에게 노래와 김치냉장고 선물은 물론 병원 치료 잘 받고 꼭 건강하게 걸어서 뛰어서 나오자라는 훈훈한 응원의 메시지를 함께 전달했죠. 영웅님에 이어서 영웅시대도 씩씩하고 밝은 조예은 양을 위해 특급 응원을 보낸 것이죠. 이처럼 사랑의 콜센터 사서함 20호는 가수와 팬의 전화 연결에 그치지 않고 탑6를 사랑하는 시청자들 간에도 따뜻함을 나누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기부를 통해 사랑의 콜센터 사서함 20호의 기획 의도를 더욱더 돋보이게 한 우리 영웅님과 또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선사하고 있죠. 방송 당시에 영웅님이 굉장히 감정을 참고 방송에 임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눈물을 흘렸을 수도 있는 영웅님인데 눈물을 굉장히 참는 영웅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예은 양 걱정 때문에 그런 거죠. 마음이 참 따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은 양 영웅님이랑 전화통화할 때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습니까? 근데 영웅님이 울면 예은 양이 속상해 할까봐 참고 참았던 것이죠. 저는 아이들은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에서 어린아이가 희귀병으로 병원에 입원을 주기적으로 하고 검사를 받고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요. 아이 몸에서 검사를 위해 피를 굉장히 많이 뽑더라고요. 6살도 채 안 되는 어린아이였는데 피를 뽑을 수 있는 신체 부위가 한정이 되어 있고 특정 부위에서 피를 뽑으면 굉장히 아픈가 봐요. 아이가 엄마 나 여기 말고 손에 하면 안 될까? 나 손에 하면 잘 참을 수 있어. 이렇게 엄마한테 애원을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엄마도 가슴이 굉장히 아프셨을 것 같고 간호사분도 되게 가슴 아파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은양도 얼른 건강해지길 빌게요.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하세요. 그리고 제 구독자분 중에 눈이 안 보이시는 분이 댓글을 주셨습니다. 글을 볼 수 없는데 이렇게 영웅님 소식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고 하루하루 영웅님 때문에 행복하다는 글이었습니다. 이렇게 영웅님 덕에 여러 사람이 힘을 얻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너무나도 좋습니다.
예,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 일단 공식적으로 기사가 난 거 보면 미스트롯도 찬원님의 이 확진 판정과는 상관없이 그대로 방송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이미 녹화가 진행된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 학당도 지금은 편성표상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웅님 멜론 어워즈도 마찬가지로 사전 녹화가 됐는데요. 이것도 진행이 무리 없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다른 소식이 들어오면 제가 바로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인 만큼 방송 촬영을 하거나 활동을 할 때 모든 분들이 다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영웅님은 물론이고 트롯맨들도 그렇고 스태프들, 관계자분들 모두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참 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침부터 굉장히 <laughs> 길었던 느낌이에요. 네, 아직도 하루가 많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우리 영웅님 건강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은하스타였습니다.